그러더니 옆으로 와갖고 자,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들어올 수 있을까?
어, 날아간다. 어머.
아, 어떡해!
뭐야?
아, 왜 그래?
미쳤나 봐.
어, 올라오고 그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불안해, 불안해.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빵, 오지마, 오지마.
이거 보복운전이잖아.
보복운전 맞지?
어, 무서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떡해!
어, 뭐야? 어머, 왜, 왜 그래?
저렇게까지 할 일이야?
아, 정말.
경찰에 접수를 했는데, 신고를 했는데 경찰에서 보복운전 아니라고 그런대요.
왜요?
어? 저 정도는 보복운전 아니래.
어느, 어느 정도예요?
그건 보복운전이라는 것은 우리 블랙박스 영상들 보면서요. 하지 말아야 될 게 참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그중에서도 야, 저건 길 위에서 저러면 되나?
길 위에서?
그럼 제일 먼저 뭐가 생각나나요?
졸음운전.
물론 그것도 안 돼요.
난폭?
난폭. 난폭과 또 연결되는 것도 뭐?
무법.
보복?
보복.
싸우나 보다.
맞아, 고속도로에서 막 때리고.
예전에 막 나, 낫도 꺼내고 막 총도 꺼내고 다 했었거든요. 예. 어, 어.
너무 무서운데?
아, 위험하게.
싸우는 건가 보다.
싸우나 보다.
네, 보시죠. 자, 이게 제한속도 팔십 도로예요.
예.
보시죠.
어, 날씨 좋은데.
너무 예쁜데?
야, 싸우기 좋은 날이다, 진짜.
<laughs> 날도 선선하고.
그죠?
싸우기 좋은 날.
자, 블박차 여기 속도 카메라. 그래서 속도 지키고다 이제 블박차 쫙 가요. 팔십 도로예요. 아까 팔십오로다 이제 올라간다. 네, 블박차 속도 구십, 백, 백까지 올라가네. 블박차 속도 지금 빨라요. 백십삼, 백십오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저 뒤에서.
근데 빨리 가.
근데 더 온다.
야, 너 빨리 가.
하이빔 날리나?
야, 너 빨리 가.
아, 상향등 킨 거죠, 지금?
예, 예. 비키래, 비키래.
아하.
그냥, 그냥 나와주자.
잠깐 비켜주지, 그냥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빠른데.
비키래, 나도 빨라.
아, 백이십이야, 심지어.
황당하네.
그러더니 옆으로 와갖고.
그러더니 옆으로 와갖고 자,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들어올 수 있을까?
어, 날아간다. 어머.
어, 어떡해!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예, 못 들어와.
싸움 난다 이거.
그리고는 이제 다시 이 차로 빠졌다가
오,
설마, 설마, 설마.
여기.
어머, 어머! 왜 그래? 아, 아, 왜 그래?
뭐야?
미쳤나 봐.
그리고 여기서 어, 올라오고 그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불안해, 불안해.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빵, 오지마, 오지마.
아, 너무 짜증나 진짜.
아유, 진짜 왜 저러는 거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우.
그런데 또 쭉 가는데 그냥 가면 되는데.
어?
뭐해?
이거 브레이크.
아!
이거 네?
부딪힐 뻔했어.
아, 왜 그래? 이거 보복운전이잖아.
보복운전 맞지?
아니, 뭐야?
진짜 너무 위험한데?
너무 위험하다.
예. 그리고
서 이거네, 너 일로 와.
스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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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 따라가지 마요.
얘도 쓰지, 나도 쓰지.
아, 따라가지 마요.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싸우지 마.
그다음에 어떤 일이?
어, 무서워. 어, 내린 거예요?
내렸어요. 이제 후방 영상 뒤로 봐야 되겠다, 뒤.
어, 잠깐만, 잠깐만.
어머, 저렇게까지 할 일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왜 그래?
어머머머.
저 까만 옷 입은 사람이 앞에 차야.
아, 까만 옷이 앞에 차예요?
앞에 차.
어머.
흰 셔츠가 블박차.
너무 체급이 다른데.
어, 어,
어, 뭐야?
와.
와, 왜, 왜 그래?
어머, 저렇게까지 할 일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누가 좀 살려주세요. 어, 어, 카메라 가리면 안 돼요.
아, 정말.
어, 누가 좀 살려주세요. 어, 어, 카메라 가리면 안 돼요.
아, 정말.
아, 너 너무 별로잖아. 이런 거 분노해, 형님.
아, 그러니까.
저 이런 거 분노해요, 저. 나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머!
어머. 어떡해. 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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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게 잡았어.
저건 그냥 맞는 게 낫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근데 너무 위험한데?
제지해야죠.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오, 진짜.
예.
적반하장이 아주 그냥.
자, 그리고 차에 탔어. 차에 탔는데.
피하세요, 피하세요. 어머.
가, 가요, 빨리 가세요.
근데 아, 끝난 게 아니에요.
어?
다른 게 있나 봐, 또.
가요, 빨리 가세요.
어, 뭐지?
어, 뭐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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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또 때렸어.
오, 아, 저렇게.
와, 이거 무섭다.
이야.
앞에서 앞에서 알짝거리지 말라면. 알았어, 알았어. 이 씨.
어? 아유.
아.
어머, 어머.
여기 한 마, 많은 맞은 거예요, 그냥.
아유.
뭘, 뭘 던진 거예요? 안경?
안경.
어, 안경을 뺐어. 어머, 어떡해.
어, 무서워, 이건.
무서워.
그리고는
아이템 꺼내는 거예요?
차 후진하는 거 아니야? 차 타서 후진하는 거.
아, 설마. 그냥 가세요.
후진해서 부딪히려는 거 아니야?
아.
어, 갔다, 갔다, 갔다.
간다, 간다. 아우.
앞에 차는 저렇게 해서 갔어요. 저 차는 가버렸어요.
뭐 어떻게.
아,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말도 안 돼. 미쳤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 아까 계속 잡았잖아요, 세게 이렇게.
그러니까.
아.
다쳤을 것 같아.
어떻게 됐을까요?
어, 자, 자국이 남았다, 확실히.
어머, 어머. 어, 목 쥐어 뜯었나 봐, 어머.
아까 계속 잡았잖아요, 세게 이렇게.
맞아.
그리고 블박차는
뭐 어떻게.
아이고.
어이구.
발로 격, 격투기 선수인가?
왜요? 왜 그런 거야?
어떻게?
다시 그 소리 들어볼까요? 차에 탔어. 차에 탔는데 차에 타서 탔는데
어, 무서워.
옆에 창문이 열린 것 같아요.
어머!
유리창으로 막 막 이러는 거야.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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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머!
아, 오바다, 저거 진짜.
그래서 문을 잠궜어요. 문을 잠궜더니 막 내리치는 거야.
아, 문 안 열어준다고?
참, 진짜 저런 일이 있냐. 어.
발로 찼는지 주먹으로 내리쳤는지 옆에서 안 보여요.
아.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아팠겠다, 근데.
아까 우리 규현, 어, 저 보복운전 그랬죠?
네.
이 브레이크.
아!
이거 이거 보복운전이잖아.
부딪힐 뻔했어. 보복운전 맞지?
그래서 경찰에 접수를 했는데, 신고를 했는데 경찰에서 보복운전 아니라고 그런대요.
왜요?
어?
저 정도는 보복운전 아니래.
어느, 어느 정도예요?
그건 보복운전이라는 것은 그게 속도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그게 중요하죠.
음.
아, 진짜?
아까 근데 두 번이나 끼어들면서 급제동했어요.
네.
아까 처음에 끼어들 때는요. 속도가 지금 백십칠, 백십육, 백십오. 근데 들어오면서 백십삼, 여기서 브레이크 잡아서 그래서 속도가 급감속하진 않았죠.
네.
음, 속도만 좀 줄였구나.
위험만 하네.
그, 그 브레이크는 안 잡고 그냥 딱딱딱딱 눌렀어요, 그냥. 예.
그 요거는 아, 앞차에 브레이크 등 들어왔지만 급제동은 아니고 그냥 앞에서 좀 가로막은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도.
아, 참. 저거 얄미운데.
근데 위협이 됐는데, 내가 위협을 받았는데.
그런 행위 자체가 다 보복운전이 돼야 되는데.
아니, 앞에, 앞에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뚫려 있는데.
아니, 아니.
예.
그런데, 그런데 두 번째는 어떻게 하나 보세요. 자, 속도 보세요, 속도. 쭉 다시 올라가죠? 예.
네네.
쭉 올라가서 다시
안 돼! 위험한데?
어, 뚝 떨어지죠.
백에서 오십까지.
그죠?
네.
뚝 떨어졌죠.
네.
요거는 보복운전에 해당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요. 급감속이니까.
음.
예.
와, 저것까지 따져야 되는 거야.
보복운전은 그래 좀 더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문제는요. 쌍방이에요 그러더래요, 경찰이.
어떻게 쌍방이죠? 어떻게 해서 쌍방이에요?
아니, 왜요? 저희는 뭐 때린 적이 없는데.
막기만 해야 돼?
예. 왜 그랬는지 바로 요 부분입니다. 자, 여기, 여기 목 잡았죠?
어. 네.
너무 세게 잡았어.
요, 요 팔은 어디가 있어요?
아, 둘 다 서로 잡아서?
예. 근데 나도 이렇게 하다가 이분이 이걸 놓으라고 그러면서 본인도 의식하지 못한 채 상대방 목을 이렇게 했대요.
음.
아니, 막기만 하라고?
뭐 어떻게
어, 근데 그럼 가만히 있어요?
방어를 한 건데.
아, 이렇게 해야죠. 아니, 제 방어 정도는 할 수 있지, 진짜.
방어도 하면 안 되고?
제재할 수 있잖아.
아니 사람이 나를 잡으 목을 잡는데 나는 어, 그럼 가만히 이렇게 목이 나가라고?
아니, 막기만 하라고? 와, 아니, 그러니까 뭐 잡으면 그냥 이렇게 아, 내 치세요 이러고 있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 그런 얘기밖에 안 됐죠.
어머. 헉!
그다음에 또, 또 멱살 잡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어, 무서워.
어디가 쌍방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내, 내가 잡혔으니까 놓으라고, 놓으라고, 놔. 그러면서 상대편 밀친 거.
놓으세요.
이걸로 쌍방이야.
아이.
너 쌍방 폭행으로 조사할 거야. 경찰이 그렇게 한대요.
이게 일방적이지 않다고?
아니 근데 이거 보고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면.
와, 진짜.
그러니까.
너무 억울하실 것 같은데요?
이걸 갖다 쌍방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이거 되겠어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저 정황에 의해서 내가 일방적으로 좀 폭행을 당한 거죠. 그리고 상처까지 났죠. 상대가 처벌받아야 맞죠.
네.
야, 이거 정당방위도 아니야.
그죠.
그냥 폭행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방위도 아니야. 당한 거야.
이거는 너무 억울한데?
아.
결과가 아직 안 나와.
저런 근데 저런 이슈가 있으면 무조건 블랙박스 앞에서 뭔가 해야, 해야겠다, 그죠?
맞아요.
자, 밖으로 빠지니까 뭐 상황을 모르잖아.
앞에, 맞아요, 맞아요.
때리더라도 잠시만 이쪽으로 좀 오세요.
글로 계속 끌고 와, 끌고.
그리고 날아갈 때도 블박 앞으로 날아가.
잠시만 오디오를 꺼놓은 것 같아서 잠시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디오 정말 중요합니다, 오디오.
오디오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디오에서 재미난 얘기가 들리는데요.
응? 어? 오디오 얘기가 바로 나오네.
오.
자, 블박차 가다가 소리가 들릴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긴급차.
예, 긴급자동차.
아, 가지 말고 멈춰줘야 되는데.
근데 뒷차가 빵거리네?
어? 왜요?
이게 맞는 건데 대기하고 있어야.
그러니까요. 예. 저걸 또 봤을 거 아니야, 또 뒷차도.
그러니까요. 존중해줘야지.
저 사람들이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아, 이제 볼까요?
간다, 간다.
저기 멈춰줄 때, 멈춰줄 때 가야죠. 이제 갔어요.
설마 이거 가지고 뭐라 한다고?
이제 뒷차가 이제 아 보복하는구나.
또 뭐라 하는 거야?
근데 뒷차가.
에?
뒷차 계속 빵거려. 계속 아까부터 계속 빵이야.
왜 저래, 진짜.
아, 계속 이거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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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어, 이건 보복이다. 이거 빵 오래되면.
어, 맞아. 오래 한 보복 맞아.
아, 난폭운전.
난폭운전.
난폭운전죄.
그러다 진짜 빵이 갔는데.
아, 계속 이거.
왔다.
아, 창문 또 내렸구나.
예, 창문 내렸어요. 들어보세요.
예.
야, 씨, 뒤에 차 오는데 그냥 가라고 병 문차 와도. 야, 씨, 뒤에 차 오는데 그냥 가라고 병 문차 와도.
어?
우와.
어?
우와.
아, 뭐라는 거야?
나
야, 씨, 뒤에 차 오는데 그냥 가라고 병 구급차 와도.
구급차가 있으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
와. 밀려있잖아. 또 누가 모르냐, 씨. 어? 똥차 타는 어디서 씨.
선생님, 재밌으시네요.
똥차 타는 어차피 씨. 똑바로 가라, 야, 씨.
선생님, 다음부터는 구급차나 아니면 경찰차나
그런 게 있으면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
내 스타일이야.
아, 그렇지. 가르치세요.
가르쳐.
어.
깎아내려.
비웃어야 돼, 저럴 땐.
저렇게 또 놀리면 더 열받아.
말 잘한다 진짜. 내 스타일이야.
차가 오는데 파란불들 안 가고 지랄이야, 미친. 씨.
선생님.
뭘 찍어,
한번 경찰 불러서 한번 그 대면 한번 해보실래요?
난 바쁘니까 너 같은 샬 없는 병 같은 들이 씨.
욕, 욕 다 하셨어요? 욕 다 하셨어요?
죽여버릴 거네.
선생님 내려보세요.
선생님 내려보세요 나왔어. 오.
아니,
야, 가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아, 그냥 내려라 너 진짜.
아, 내리, 내리겠다.
내렸지?
직접 들어보시죠.
그때는 이제 소방공무원 친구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었던 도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던 도중에 사거리에서 구급차가 오는 걸 보다 보니까 그 사거리에서 초록불인데 비상깜빡이를 켜고 거기서 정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의 멈추고 얼마 안 있을 때부터도 계속 뒤에서 이제 차량이 이렇게 빵 계속 울리더라고요. 연속적으로. 사실 처음에는 어 이게 빵, 빵 하는 게 나에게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계속 들어보니까 아 이게 나한테 정말로 지금 내가 안 가고 있다고 빵을 하고 있는 거구나라고 인지를 하였습니다.
아.
정말 본인이 이제 구급차가 있는 거를 인지를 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못 간 시간은 일 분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냥 참 봤을 때 어, 좀 당황스러웠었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빵 하면서 이제 우측으로 와서 이제 창문을 내리고 이제 욕설을 하셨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야, 뒤에 차 오는데 그냥 가라고 구급차 와도.
구급차가 있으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
밀려있잖아. 또 누가 모르냐, 어?
사실 그런 상황이 뭐 흔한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감정으로서는 좀 당황스럽고 좀 흥분되는 감도 있었기는 했는데, 흥분한 사람에게는 그 똑같이 흥분을 해서 대응을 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저는 침착하게 하려고 노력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신사다.
어, 굉장히 매너가 좋으신데?
그래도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욕설이나 그런 거를 했을 때는 그래도 아, 그래, 이런 사람들이 있지 하면서 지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뭔가 한 번을 더 넘어서 뭐 죽여버린다 뭐 그런 협박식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은 뭐 나중에도 뭐 좀 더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뭐 나에게 해를 가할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아, 이거는 정말로 경찰관 분들을 불러서 좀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판단 너무 잘하셨다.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 정체되어 있었던 상황에 잠깐 내려서 뛰어간 다음에 똑똑똑똑 하니까 그 아까는 창문을 내리셨다가 그때는 창문을 안 내리시고
에이.
에라이.
그 저한테 가운데 손가락을 하시면서 촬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유, 참. 에라이.
그래서 이제 그때 선생님 그러면은 경찰에서 연락 갈 거니까 어, 연락 받으시라고 딱 그렇게만 말씀드리고서 바로 다시 탑승해서 서로 갈 길을 갔습니다. 이런 분이 처벌이 만약에 없이 똑같이 이렇게 행동이 돌아가면은 그분은 조금씩 더 심한 행동을 이제 본인은 아, 이런 걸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경찰서에 이제 바로 방문을 했었고요.
어, 잘하셨네, 일단. 어.
이제 한문철 변호사님이 이거는 난폭운전으로 이거는 고소를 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고소 접수를 한 상태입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아, 약간 속이 시원한데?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같이 화 안 내고.
맞아요. 감정이 태도가 돼서는 안 돼.
그렇죠. 상대가 진짜 상식 이하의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비상식적이에요.
그러니까요.
그 적반하장도 유부초밥이라고 이건 말이 안 되죠.
와, 형님. 와, 형님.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도 블박차 운전자분이
차분하게 잘 대응하셔서.
맞아요.
예.
같이 화 안 내고.
맞아.
더 열받거든요,
어, 더, 더 화나, 진짜.
더 화날 것 같아, 상대방은.
제보자님이 지혜롭네.
맞아, 맞아.
상대 운전자가 한블리에서 자기의 행동을 보면 얼마나 창피할까요?
부끄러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그럼.